지금 현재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일 화요일입니다. 오전 네 시 사십육 분. 뉴욕, 미국 뉴욕은 열네 시 사십육 분이니까 오후 두 시입니다. 어, 지금 미국 선물 거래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어, 종목은 통화 종목 Micro 씨디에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. 저는 이 한 종목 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데요. 거래하는, 거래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오늘 또 <clears throat> 제가 새벽 한 세 시쯤에 에, 운동을 하기 위해서 일 톤 어, 앵바디 차량을 몰고 약 한 시간 사십 분, 오십 분 동안 어, 서울 송파구 마천동 일대 하남시 감일 에, 개발지역입니다. 신도시가 형성되어 있는데 아파트 단지입니다. 여기에 상가가 한 열 곳, 열다섯 곳 에, 박스를 모아주는데 거기서 박스를 어, 수집해서 지금 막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와서 보니까 <clears throat> 아, 수익이 이미 나 있는 것이 십오만 칠천 원이고, 그리고 아직 매도가 청산이 안 됐는데, 매수가 청산 안 됐는데 삼십삼만 원, 합쳐서 사십팔만 원, 사십팔만 칠천 원 지금 수익이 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제가 열두 시쯤에, 밤 열두 시쯤에, 새벽이지요. 한 시쯤에 열여섯 계약을 매수로 어, 영 점 칠이이오에 지금 진입해서 현재 지수는 영 점 칠이사영입니다. 아, 그러니까 한 십오 포인트 상승을 했습니다. 어, 상승해서 삼십삼만 원이 지금 수익이 나 있는데, 영 점 칠이사구부터 영 점 칠이육일까지 지금 열여섯 계약을 어, 지금 다 청산하기 위해서 지금 걸어놨죠. 지금 보이죠? 걸어놨는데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지금 이십 계약입니다. 열여섯 계약을 청산하고 여기서 다시 매도로 진입할 겁니다. 한 이십 계약을 매도로 진입해서 어, 그러니까 오늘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목요일 밤쯤에 에, 다 청산을 또 하라고 하면 청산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장이 여섯 시에 끝나는데 아침, 그리고 일곱 시 다시 시작합니다. 아, 시작해서 한 열두 시나 오후 세 시까지 에, 상승해서 이천 영 점 칠이육공 육영까지 지금 상승을 하는 걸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 확실치는 않습니다. 이거 다 청산하고 오늘 청산을 얼마 할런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다, 아, 돼 가지고 지금 다섯 시쯤 다 됐는데 약 한 시간은 거래가 거의 안 됩니다. 그래서, 어, 영 점 칠이사구 두 계약 청산을 지금 걸어놨는데 거기까지 상승할지, 그렇지 아니하면은 에, 일곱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다 청산이 에, 이렇게 다시 아침에 걸어놔, 걸어놓겠습니다. 오늘 나가지 청산되지 아니하면은 에, 그렇지 지금 삼십삼만 원이 수익이 나 있는데 다 청산하면 한 이십만 원 더, 어, 수익이 나겠지요. 그러면 오십만 원, 육십, 한 육, 칠십만 원, 육, 칠십만 원이 에, 수익이 날지 모르겠습니다. 현재는 지금 사십팔만 칠천, 약 한 오십만 원, 에, 수익이 난 상태인데 한 시간 동안 얼마만큼 더 수익이 에, 날는지 알 수가 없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에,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차트는 미국 뉴욕에서 실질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그러한 지표입니다. 아, 지금 서울인데요. 어, 이 지표가, 어, 한국에서도 보면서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주무셔도 이렇게 걸어놓고, 어, 진입하든지 진입하고 매도로 진입한, 매수로 진입하면 거래가 됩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주무셔도, 어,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거는 미국 달러로 수익이 들어옵니다.
하나가 아니라 미국 달러로 어, 직접 자기 계좌로 어, 들어옵니다. 자, 이, 이 거래는 평생 동안 하십니다. 그럼 죽을 때까지 이 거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감각을 잘 아셔가지고 하셔야지, 이 감각을 잘 모르시고 하면은 어, 크게 낭비를 봅니다. 그러니까 손실이 크게 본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한 계약 두 계약 하면은 하다 보면은 열 계약도 할 수 있고 백 계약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은 어, 여러분들이 에, 심리작전에 넘어가서 아파트도 팔아먹을 수 있어요. 매도를 해서 어, 날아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은 에, 여기에 너무 빠져 들어가면 안 됩니다. 한 계약이나 어, 처음에 가지고 하셔야지, 이거를 에, 초보자들이 에, 처음에 수익 좀 난다 해서 많은 계약수를 가지고 거래하면은 여러분들은 에, 아파트 소유하신 분들은 아파트를 팔아먹을 수 있어요. 매도를 해서 청산해서 그거를 다 손실을 볼 수 있으니까 절대로 이 심리작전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어, 요즘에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돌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리 에, 방법을 어, 좋은 방법을 취해서 거래를 한다 하더라도 이 에이아이의 심리작전에 넘어갑니다. 거의 다 저도 한, 어, 이 선물거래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부터 하는데 굉장하게 에, 싸웠습니다. 심리작전에 이기기 위해서. 어, 그래서 지금은 심리작전에 넘어가진 않는데 초보자는 거의 심리작전에 백 퍼센트 넘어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에, 여러분들이 진입하면, 예를 들어서 매수로 진입하면은 매도로 어, 어, 그러니까 하락을 합니다. 하락해서 여러분들이 그 뭡니까 증거금이 부족하도록 만들어서 그 다음날 어, 새벽, 아니, 오후 네 시 반에 다 청산하도록 만듭니다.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도록 만들면은 혼란이 생깁니다. 여러분이 자본이 손실나면은 혼란이 생기기 때문에 절대로 초보자는 여러 계약을 가지고 거래하면 안 됩니다. 한 계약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흐름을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. 파악해서, 어, 이 심리작전에 넘어가지 않아야 됩니다.
확고하게 에, 상승한다, 하락한다 하는 것을 분명히 여러분들이 에, 뭡니까 이렇게 연구를 하셔서 판단하셔야지, 이 심리작전에 넘어가서 거래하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자본이 다 손실을 납니다. 한 계약, 두 계약 어, 거래하다 보면은 열 계약도 될 수 있고 오십 계약도 될 수 있고 백 계약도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러한 심리작전에 절대로 넘어가지 마시고, 이거는 평생 동안 할 수 있는 겁니다. 직장은 뭐 여러분들이 뭐 육십이나 오십, 칠십이나 하면은 은퇴하지만은 이 거래는 은퇴가 없습니다. 자기가 하나의 회사를 가지고 운영한다는 생각 가지고 어, 하시면은 어, 여러분들이 절대로 용돈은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에, 여러분들이 주머니에 달러가 마르지 않을 겁니다. 이 거래는 평생 동안 할 수 있고 자손 수천 대까지 할 수 있습니다. 이 지구가 멸망하기 전까지는 이 거래가 형성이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연구를 잘 하셔가지고 흐름을 잘 파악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상승할 때 진입하고 하락할 때 매도로 진입하면은 매도로 하락해도 돈을 수익이 나고 상승해도 수익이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, 이 파악을 잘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심리작전에 넘어가지 않아야 됩니다. 저도 아, 이월 달부터 한 이천만 원 가지고 어, 했는데 심리작전 넘어가서 어, 한 팔월 초순까지 에, 한 육백만 원이 어, 어, 한 번은 구십만 원까지 손실을 보다가 어, 약 팔, 구, 에, 팔십만 원, 구십만 원에서 육백만 원을 팔월 초순에 만들었는데 계속 팔월 초순부터 지금 어, 하락했습니다. 지금 십일월 거의 다, 다 됐지요. 그러니까 구, 십, 십일 한 삼 개월 동안 지금 하락했어요. 삼 개월 동안 하락하면서 거의 다 바닥 중심에서 자본이 저도 팔십만 원 남았었습니다. 팔십 한 이만 원, 약 팔십만 원 남았는데 지금은 에, 이 심리작전에 넘어가지 않으셔서 한, 한 달 전부터 계속 에, 수익이 나와서 지금 삼백만 원, 삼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계속 어, 하루에 한 오십만 원씩 이렇게 에, 수익이 나면은 금방 어, 한 오, 어, 오백만 원, 천만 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흐름을 잘 파악하셔 가지고 따라하면은 어, 수익이 날 수가 있다는 것을 어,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됩니다. 그리고 어, 굉장하게 소모가 됩니다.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. 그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소모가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감당을 해야 됩니다. 왜 감당을 해야 되냐, 건강이, 건강으로 감당을 해야 되냐 하면은, 이거 하다 보면은 에, 밤을 새울 때가 많습니다. 왜 그러냐면 미국, 에, 우리 한국은 밤, 밤일 때에 미국은 낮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낮 시간에 에, 많이 움직입니다. 밤 시간은 거의 안 움직이는데, 에, 그러니까 미국 밤 시간은 우리 한국의 낮이죠. 그래서 밤에는 거의 잠을 자지 아니해야만이 이, 이 거래에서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. 우리 한국은 그 낮에 활동하고 밤에 주무시죠. 주무시면은 수익이 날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직장에 다니신 분들은 이거는 하면 안 됩니다. 어, 낮에는 거의 수익이 나지 않기 때문에 직장에 다니신 분들은 낮에 활동해야 되고, 어, 밤에는 또 주무셔야 되죠. 근데 밤에 이거는 수익이 많이 난다는데, 에, 밤에 거래하다가 또 직장에 가서 일을 할 수가 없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직장에 다니실 때 한 주를 가지고 흐름을 계속 어, 파악을 하신 다음에 에, 퇴직을 하신 다음에 또 어, 연세가 많이 든 다음에 하시면은 굉장하게 에, 건강이나 어, 또 어, 수익 나는 그러한 과정에 에, 자기가 활동할 때에 경제적으로 어, 부담이 없습니다. 언제든지 돈이 나오기 때문에. 그래서 어, 여러분들도 이 미국 선물 거래를 에, 약 오백만 원 가지고 한 계약만 하면 됩니다. 한 계약. 오백만 그걸 다 가지고 어, 한 뭐 열 계약, 이십 계약 하면 안 됩니다. 한 계약만 가지고 하시면은 절대로 어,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지 않을 겁니다. 이익이 나든 손실을 보든 한 계약만 가지고 흐름을 이, 삼 년 동안 계속 하셔야 됩니다. 반복을 하셔가지고 완전하게 수익이 날 때에 에, 저와 같이 뭐 한 이십 계약이든지 삼십 계약 하면은 이 한 틱이, 한 틱에 천삼백 원이니까 어, 열 계약이면은 만 삼천 원이죠. 이 한 칸, 한 칸이 지금 보이죠? 한 칸이 일 틱이라고 합니다. 한 틱이 올라가면은 만 삼천 원.
하락하면은 만 삼천 원 손실 보고 이익 보고 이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열 개만 가지고 해도 어, 한, 한 틱만 올라가도 만 삼천 원이니까 열 틱, 열 칸만 올라가도, 열 틱만 올라가도 십삼만 원이 되지 않습니까? 그 이거를 파악을 잘 못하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손실을 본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. 지금 바닥에서 어, 영 점 칠이공구가 어, 지금 현재 바닥입니다. 제일 하락, 하, 하락인데 오늘 새벽 세 시, 세 시에 바닥을 어, 오늘 아니라 어제 그제입니다. 그제 찍고 지금 계속 상승해서 지금 올라왔는데, 저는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면서 이 바닥에서부터 어, 자, 여기에서 지금 제가 계속 매도를 해 가지고 여기서 한 백삼십만 원, 백사십만 원 수익이 나고, 여기서 계속 상승하고 하락하고 여기서 하면서도 어, 그제 한 사십만 원, 오늘 지금 십오만 원, 삼십만 원, 사십오만 원 한 이렇게 해서 하면은 팔십만 원, 어, 오늘부터 내일까지 한 팔십만 원 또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한 개만 가지고 어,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신다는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됩니다. 돈 수익이 난다고 생각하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큰 손실을 봅니다. 한 이, 삼 년 동안 한 개만 가지고 하시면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망하지 아니하고 어, 완전히 파악한 다음에는 예, 여러분들이 큰 수익이 날 수 있다는 것을 어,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이 거래를 하고 싶으신 분, 또 이거를 공부하고 싶으신 분은 우리 한국의 은행에 가서 미국 선물 거래를 어, 하겠다고 창고에 가서 신청하면은 이 계좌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은행 가셔가지고 어, 증권도 많지요. 뭐 삼성도 있고 어, 키움도 있고 뭐 하나도 있고 농협, 농협도 있고 뭐 여러 어, 증권회사가 있습니다. 그건 저는 제일 에, 지금까지 하고 있는 키움증권을 가지고 어, 그 회사를 상대로 해서 거기에 가입해서 키움증권에서 미국 그 뉴욕 금 선물 거래할 수 있는 그 연결을 통신망을 어, 연결해서 우리가 한국에서도 뉴욕에 거래되는 선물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국민은행에 가서 이 계좌를 만들어 가지고 어, 지금 음, 키움증권 홈페이지 들어가서 어, 미국 선물 거래하는 그 에, 거래 종목 어, 거래할 수 있는 에, 그 뭡니까 폴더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
다운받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시면은 저와 같은 똑같은 화면을 예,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한 계약에 지금 음, 백이십일 달러입니다. 한 계약을 진입하기 위해서는 백이십일 달러면은 뭐 한 십칠만 원, 십팔만 원, 약 십칠만 원부터 이십만 원까지죠. 그러니까 한 계약 이십만 원만 가지고 어, 여러분들 자본을 한 오백만 원 있다 하더라도 이십만 원 한 계약만 가지고 하시면은 절대로 손실 에, 보지 않습니다. 지금 에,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사이는 거리가 거의 안 됩니다. 어, 지금 거리가 안 되고 있죠. 저는 이, 에, 지금 여기서부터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다 청산하기 위해서 두 계약씩 이렇게, 에, 이렇게 청산을 해 놨습니다. 근데 지금 오늘은 한 계약도 청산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일곱 시 시작하면은 다시 에, 영 점 칠이사구부터 영 점 칠이육일까지 이렇게 에, 다시 계약을 청산하고, 낮에는 뭐 밤에 에, 제가 잠을 안 잤기 때문에 낮에는 에, 뭐 오늘 한 아홉 시까지 어디 가, 어, 가기로 했기 때문에 에, 갔다 와서 아홉 시부터 한 열두 시까지는 제가 아, 취침을 하겠습니다. 예, 걸어놓고 그러면 한 네 시쯤에는 여기에 에, 다 청산이 되지 않나 이렇게 에, 예상을 해 봅니다. 지금 새벽 다섯 시 칠 분입니다. 미국은 어, 오후 열세 시 칠 분입니다. 네 시. 미국은 그러니까 밤 여섯 시부터 다시 시작합니까? 우리 한국 일곱 시고 미국은 밤, 밤으로 들어갑니다. 그러니까 낮에는 거의 다 음, 수익이 내지 못하고 오히려 네 시 반에는 지금 어, 여기에서 지금 흔들렸지요. 여기서 하락하니까 어, 여기 이 지점이죠. 그러니까 열한 시쯤입니다. 어제 열한 시쯤에 에, 하락해서 제가 여기서 어, 매도로 해가지고 상승을 매도로 해가지고 여기서 청산하니까 지금 십오만 원 정도 어, 수익이 났는데, 청산하고 다시 이 지점에서 이 지점이 지금 에, 영 점 칠이이오입니다. 이오에서 열여섯 계약을 지금 열여섯 계약 매수로 되어 있죠. 어, 매수로 들어가 가지고 지금 에, 상승을 해서 약 삼십팔만 원, 삼십팔만 원 지금 약간 하락했죠. 약 삼십팔만 원 에, 수익이 났죠. 여기에. 그러니까 여기 청산하면은 한 오십만 원이 더 될 것 같습니다. 한 육십만 원. 어, 오늘 오후 네 시까지 다 청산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러니까 시월 초중에는 한 팔십만 원 가지고 있는데 팔십만 원이면 한 두 주, 세 주밖에 안 됩니다. 세 계약. 세 계약인데 지금 현재 한 이십 계약이 됐습니다. 현재 이십 계약이 됐고, 어, 약 삼백오십만 원, 오백만 원이 금방, 어, 될 수 있습니다. 몇 번만 이렇게, 에, 에, 수익이 나면은 오십만 원, 오십만 원, 뭐 하루에 오십만 원, 뭐 며칠 한 이, 삼 일이면 한 오백만 원 되겠죠. 자, 제가 판단은 오늘 오후 네 시 반이나 청산이 다 되면은 또 하락할 겁니다. 다시 하락하되, 하락하는데, 에, 영 점 칠이영구 밑으로 더 하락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영 점 칠이공공까지 그렇게 예상을 하고, 어, 오늘 오후에 네 시에 에, 네 시 반부터 네 시부터 네 시 반 사이에 청산이 되면은 여기서 이십 계약을 매도로 진입할 겁니다. 매도로 진입해서, 어, 다시 바닥으로 하락하면은 이제 청산하고, 어, 매수로 들어가 가지고 계속 상승 하락 상승 하락하면은, 에, 따라 할 겁니다. 따라 하다가, 어, 영 점 칠이칠삼이오 이 고점, 지금 육십 분 봉 차트입니다. 백이십 분 볼까요? 어, 백이십 분 보면은 확대하겠습니다. 자, 이 지점에서 지금 하락했습니다.
어, 이 지점에서 여기서 하락해 가지고 이렇게 삼 개월 동안 지금 하락한 겁니다. 이 지점에서 이렇게 여기까지 하락했죠. 이 꼭대기에서 그 얼마나 손실을 받겠습니까? 개인들이 여기서부터 계속 하락하다가 상승하는 척하고 또 잡아놓고 여기서 또 하락하고 또 상승하는 척하고 여기서까지 상승하고 이렇게 하락한 겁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서 계속 저는 이 지점부터 어 지금 저도 여기서 걸려 가지고 어 매수로 진입했습니다. 매수 진입해 가지고 어 계속 이렇게 하락해 가지고 이 지점에서 이 지점일 겁니다. 이 지점에서 어 자본이 팔십만 원밖에 안 남았습니다. 팔십만 원 남았는데 계속 잘못하면 이거 자본이 다 까먹고 팔십만 원 까먹으면 이제 자본 없지요. 그런데 다행히 매도 매수 매수해서 지금 여기에 삼백오십만 원 만들었는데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<clears throat> 이 지점이 에, 칠, 영 점 칠사공공입니다. 이 치고 올라갑니다. 여기까지. 자, 이 지점까지 치고 올라갈 겁니다. 자, 이 지점에서는 여러분들이 매도 매수하지 말고 계속 매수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 여기에 보면은 십이월 어, 십구일 날이 십이월 물 끝납니다. 십이월. 그러니까 어, 한 달 반이죠. 이렇게 흔들다가 어, 한 이 정도 십이월 정도 이 정도 되고, 그리고 십이월 십구일부터 이제 삼월 물입니다. 어, 그러면 삼월 달까지, 예? 한 이월 달이나 내년 이월 달까지 이 고점을 치고 계속 상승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렇게 계속. 그 이스라엘하고 하마스 전쟁도 뭐 거의 끝날 것 같고, 이, 이 정도 되면은 내년 이, 삼 년, 이, 삼월까지 되면은, 그러니까 지금 전쟁 동안에 이렇게 여기서 멈출 줄 알았더니 계속 전쟁이 난 겁니다. 그래서 전쟁 나가지고 어 지금 계속 이렇게 하락했는데, 이렇게 하락했으니 개인들이 얼마나 손실받겠습니까? 예, 많이 하신 분들은 뭐 아파트 팔아먹으신 분이 계실 거예요. 여기 이렇게. 자, 일단 이렇게 상승하는 척하는데, 예, 이 정도 상승해서 도로 하락할 겁니다. 이렇게 하락했다가 어, 한 백칠이공공까지 하락했다가 어, 상승할 거예요. 이렇게.
자, 여기서도 지금 쏘기는 거죠. 쏘길 때 저도 이제 아, 어제 밤에도 쏘있고 하락한 척 하다가 또 상승한 겁니다. 여기서 어, 매수 매도를 해가지고 어, 이 점에서 어제 에, 새벽 세 시쯤이죠. 두 시 반쯤이나 청산해서 십오만 원 수익이 나고, 지금 다시 열여섯 계약을 에, 매수로 진입해서 지금 삼십만 원, 약 삼십만 원짜리 수익이 나 있는데, 에, 오늘, 오늘 네 시 반까지 하면은 한 육십만 원 수익이 더 날 것 같아요. 자, 수익이 난 다음에 에, 다시 매도로 어, 진입합니다. 그래서 바닥을 치면은 청산하고 다시 매수로 들어갈 겁니다. 자, 거래가 거의 안 되지요. 지금 보십시오. 거래가 거의 안 되고, 이제는 장마무리 하기 때문에 예, 거래가 안 됩니다. 자, 이거 청산이 될 줄 알았더니 예, 지금 오늘 청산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이거 보시고 어, 지금 계속 거래한 거를 제가 페이스북에 또는 그 유튜브에 올려 있습니다. 이걸 잘 보시고 어떻게 거래가 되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